공격대 생성 누르지 마세요.
네.
랜선 포차?
랜선 여포.
랜선 옆으로 하는 거예요?
아니, 삐뽀 삐뽀. 네, 맞습니다.
응급차들.
들어오신 분들 도핑하세요.
예.
뭐야, 공격대 생성?
나야, 나.
아.
요 안에서 장비 교체가 되네요.
네, 요 모양은 다 돼요.
네. 한 분 누구죠? 한 분.
누구야?
아, 저 아닌데요.
한 분.
있어요.
아, 항아래요.
아, 다음 주에 무기 17강 찍히겠지? <laughs>
아, 저도 찍었는데 형도 찍죠, 당연히.
아, 그럼요. 당연히 무조건이지.
무조건 되죠.
먼저 가 있으세요.
무조건이지. 무조건이지, 무조건.
자기 쪽 다 맞으시죠, 이거?
네, 여기 이번 파티는 맞아요.
네.
이게 제일 빡세요. <laughs> 정신이 없어, 이거. 도핑도 하세요, 도핑.
한참을 가만히 계시.
마지막 경기 화이팅 합시다. 비저분들은 말 꺼내놓으세요. 피저분들은 여기 포탈에서 대기하시고. 서봐, 네임드 싸움할 때 그냥 궁 써버리자.
아, 네, 방금 바로 쓸게요.
근데 사람 좀 있다면 궁 다 쓰면 그냥 바로 죽어야 돼.
아래 가게에서 아까 쌌거든요, 저는. 약간 애들 쪽으로.
저희는 네임드 좀 맡기고, 저희 네임드
저 그냥 네임드에 쏠게요.
자,
맡기고 노보생을 쓸게요.
화이팅.
아, 얘네도
마지막 경기 화이팅. 인원 브리핑 해주세요, 각조.
레벨이 엄청 높구나.
네.
A 없어요, 지금.
A 안 보여. 한 명, 두 명, 세 명. 그러니까 한 줄씩 왔네. <clears throat> 오로도 공.
네임드 먹었어요.
빠져요, B. B 애들 빠져요. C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아니, 다시 있어요.
A 먹어주세요.
오케이.
A 먹는 중.
B 어때요? C나?
C 좀 많아요, 지금.
C 갈게요.
저 C 갈게요.
우리 C로 갈게. A조 C로 가자.
저희 궁이에요.
C 지금 8명 맞는 것 같아요.
네.
응, 잡을 수 있는 건 잡고 가죠.
막아주세요. 저 막아주세요, C죠. 네.
네, 막고 있어요.
A 헤비워커는 A 밀게요, 그냥.
나 죽었다.
C 먹는 중이에요. C 먹는 중.
제발 살려줘.
다 올라오세요, 헤비워커.
아이고, 죽었다.
헤비 먹었어요.
헤비워커 다 올라오세요.
저 타고 있거든요.
잡을 수 있는 건 잡고.
혹시 드실 분 있어요?
아니요, 그냥
그냥 타고 가요, 그냥.
가야 돼요, 그냥.
타고 가고, 창질이 형이 그 잠입 버프 준비 좀 해주세요.
네, 워로드 하드. 나이스.
C는 여기 거점 들어갔다 나오면 피차요. A 들어갈게요, C도.
네, 투다운.
A 와주세요. 이거,
네.
네, A로 갈게요.
가줘요.
실마이코 죽여주셔야 돼요.
혹시 아래 계신 분 이거 있나 확인해 보실래요?
오셔서.
아, 아파, 아파. 코어 아파.
자, 코어 드네 좀 방해 좀 할게요.
네, 뚫렸어요, 뚫렸어요.
잠입 들어갈게요.
예, 죽여주세요. 대포탄이죠. 아, 너무 아픈데?
<coughs> 비로 많다. 비로 많이 온다, 비로.
예.
응, 은하님은.
피하면서.
코어 방해했다.
아, 코어 있어요. 문 안에.
안 돼!
잡았고.
그치야, 이거 성문 부셔, 성문.
네. 그리고 코어 안에 한 달고 있는 애가 있거든요. 너무 아파요.
쟤 다 쓴 것 같은데?
저거 베마 one down, 베마 two down. Nice.
부셨어요.
공은 부셨어요. 들어갈게요.
성문 뚫렸어요. 들어오세요. 대포탄 유저 좀 죽여주세요. 들어오셔서.
네.
예.
오케이, 확인.
아래 거 보실게요, 아래 거. 아래 거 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A 40초, B 40초.
<laughs> 뜁시다.
도망가야 된다. 이제 슬슬 나오시죠, 다들.
네, A로 갈게요.
각자 자기 조로 가주세요.
슬슬
팀원들 살리면서
정비해서 피 채우고 C조 들어갈게요.
네.
각조로 가죠, 각조. 네.
각조로 찢어주세요. 찢어주세요.
<laughs>
힐 버프 있네 죽여요. 오케이. 나이스. 한 마리 더 있다, heal buff. A 나왔어요. A 먹고 있고.
여기 저거 나오면 힐 달고 가죠. 지금 없으니까.
B 드시면 바로 올라와 주세요. 예.
C조 모으세요.
A 좀 많아요.
C조 헤비워커 먹고 아래 엘리트 몬스터 있거든요. 잡고 갈게요.
레터 따라.
버서커 쳤다.
다 올라와 주세요.
A 먹는 중.
오케이. 바로 타야 돼, 바로. 네, 나이스, 바로 탔어.
나이스.
CC도 먹고, 예.
먹고 있어요.
다 들어오세요. 다 들어오세요.
어이, 야, 뒤에 창수 얘 뭐야?
쳤다, 쳤다.
다 들어오세요.
C조
<clears throat> 들어갈게요.
네,
엘리트 먹고 올 수 있으면 먹고 와주세요.
엘리트 필요 없어요.
가요?
다 들어오세요.
오케이, 확인.
이게 다 부셨거든요? 돌리면 돼요.
아니, 장기전 안 갈.
들어오셔서 대포탄 유저 죽여주시고. 이거 돌리시면 돼요, 그냥.
네.
망평 돌려보세요. 돌려보세요. 끝났네요. 안 막네.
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뭐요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아우, 좋아, 좋아.
다들 올라가시죠.
네.